골프클럽 H에서 전해드리는 골프 버라이어티 레슨 골프 좀 브라우광 봄봄봄봄 봄이었어요.
잘 치자. 김운호 프로입니다.
봄봄봄봄 봄이었어요.
저 어때요?
봄 같아.
봄이라. <laughs> 네.
여러분들 이제 봄이 왔기 때문에 이 봄철, 아, 이 시즌의 시작, 아, 여러분들 즐거운 골프를 위해서 김운호 프로님의 잔소리 하나.
네. 음. 아, 봄철 라운드.
응.
그렇잖아요.
응.
우리가 시즌이 시작되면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되게 잘 치고 싶은데 겨울 동안 연습 안 하셨잖아.
잘 칠 리가 있나?
즐기세요. 네.
잘 칠 리가 있나? 응.
어차피 여름 될 때까지 그 감을 유지하시는데 쉽지 않습니다.
응. 그렇지. 그렇지.
지난 시즌 마지막에 어, 되게 잘 쳤으니까 내년에는 나는 이제 싱글로 들어갈 수 있겠지, 백돌이를 탈출할 수 있겠지 기대를 가지시지만 다시 백돌이라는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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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 안 했잖아.
네. <laughs>
<laughs> 그래서 한 늦봄쯤 되면 어, 감이 와.
네네. 네네.
여름이잖아.
음.
더워서 안 치잖아. 그럼 다시 가을이 되면 <laughs> 어, 어, 또 추워지잖아.
<laughs> 가을이 되면 또 올라가다가 겨울이 되면 <laughs>
<laughs> 그 여러분들이 어, 끊임없이 스코어가 좋아지지 않는 이유입니다. 우리나라는 사시사철이 있기 때문에, 네, 사계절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볼을 잘 칠 수가 없어요.
괜찮다 이거.
<laughs> 그래서 아, 이 겨울과 여름의 연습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
네. 네, 그럼요.
결국엔 골프는 연습이 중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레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지난번에도 한번 저희가 레슨을 해드렸던 이재영님, 울산.
네네네. 네. 네.
어느 순간 갑자기 낮아진 백스윙 top이 어, 내려오는 궤도가 괴상하다고.
음. 음.
<laughs> 예, 백스윙 top이 낮은 걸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는지.
네네.
아, 참고로 갈비뼈가 좌측 우측 한 번씩 부러지셨다고.
음. 팔 개월 만에.
팔 개월 동안.
어. 이분 제가 영상은 처음 보거든요.
어. 아, 그래요?
그동안에 뭐 사진이나 뭐 글을 많이 올려주셨는데 저는 사실 영상 처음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 아.
이러니 부러지지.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사람이 갈비뼈가 부러지는지 지금부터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아우 아파. 그냥 영상 보기만 해도 아파요.
어, 나도 아파.
<laughs>
야, 저도 살면서 이런 스윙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어, 네.
이렇게 힘 많이, 이건 저도 힘을 못 빼고 있지만 이분은 답이 없, 와, 이거 어떡하냐?
아, 그러세요? 네.
아, 지금부터 <laughs> 우리 울산에서 갈비뼈 골절상을 겪고 계신 우리 이재영님의 골프 클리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샷!
자, 이재영님께서도 혼자 연습을 하시는지 레슨을 받으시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스윙 자체는 상당히 부담이 많이 가는 스윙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특히 이 늑골 쪽에서. 자, 스윙 자체를 한번 음, 제가 간단히 따라해 보면은 그 어깨 플레인 자체가 회전을 할 때 자연스럽게 우리가 우측을 그냥 바라보듯이 자연스럽게 그냥 회전을 하시면 되는데 이걸 너무 쥐어 짜고 계시는 거지. 이렇게, 그렇죠? 자, 이렇게 힘만 줘도 지금 좌측 늑골 쪽에서 상당히 부담이 많이 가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공을 치려고 하다 보면 우리가 실제적으로 연습 스윙을 할 때보다 연습 동작을 할 때보다 훨씬 더 많은 그 가, 가중이 되는 그 힘을 발휘를 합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부담을 주고 있다는 거죠. 자, 백스윙 때 왼쪽 어깨 자체가 많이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반대로 왼쪽 늑골 쪽에서 많이 부담을 느낄 거고요. 자, 공을 칠 때 다시 원상복귀를 하게 되겠죠. 그렇죠? 원상복귀를 하면서 반대쪽으로 왼쪽이 많이 떨어졌으니까 오른쪽도 많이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결과를 발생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왼쪽 오른쪽 다 부담이 많이 생기고 이제 골절까지도 이어지는 경우인데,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자, 지금 가지고 계신 그 스윙, 특히 어깨 플레인 자체를 조금 더 이렇게 평평하게 하실 필요가 있어요. 평평하게. 자, 자연스럽게. 그냥 플랫하게 가셔야 돼요. 예, 상당히 완만하게. 그래서 왼쪽 어깨 이 채 끝이 가리키고 있는 부분이 그냥 수평을 향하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면 절대 왼쪽 이 늑골 쪽에서 부담을 느낄 수가 없어요. 자연스럽게 편하게 도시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자연스럽게 우측을 바라보듯이. 자, 여기 힘드시면 우측 골반을 살짝 열어주시면서 돌면 훨씬 더 편해져요. 그렇게 되면 백스윙 때 전혀 몸통에서의 그 부담을 느끼실 수가 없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꼬임이 많이 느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네, 그렇지 않으니까 지금 그 느낌을 잘 느끼셔서 스윙 플레인, 어깨 플레인을 그대로 유지하시는 걸 많이 어, 연습을 해 보셔야 돼요. 자, 백스윙 top이 낮아서 고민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백스윙 top이 절대 낮지 않습니다. 백스윙 top 위치는 정상적으로 올라가시지만 왼쪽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다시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으로 전환되는 동작에서 올라오다가 뒤에서 다운스윙부터 떨어지는 거예요. 절대 백스윙 top에서 멈춰보시면 백스윙 top은 정상적인 위치에 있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는데 반대로 공을 치시려다가 떨어지는 동작이죠. 그렇죠. 다운스윙에서 이제 시작이 뒤로 떨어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공 컨택도 정확히 맞는 것보다 약간 좀 찝찝한 그런 느낌으로 계속 이제 공을 치시고, 당연히 훅성이나 드로우성의 구질을 너무 in out 궤도가 너무 심해서 훅성이나 드로우성 구질을 치실 수밖에 없는 이유고요. 자, 딱 한 가지만 먼저 생각하실게요. 백스윙 때 몸에 회전을 하시고 회전하실 때 절대 몸통에서 부담을 느끼시지 않으시려면 지금 스윙에서 그냥 플랫하게 편하게 회전을 하세요. 많이 많이 자연스럽게 절대 찍어 누르지 마시고 많이. 앞면 스윙을 안 보내주셔서 잘 제가 못 느끼겠지만 앞면 스윙 때 너무 얼굴을 고정하실 필요도 없어요. 얼굴 고정하시게 되면 똑같이 이렇게 되죠. 그렇죠? 얼굴이 따라가셔도 됩니다. 눈만 와 있으면 돼요. 어깨 너머로 공이 보이셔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되면은 회전하는 느낌보다 그냥 몸을 쥐어짜는 느낌 때문에 몸에서 계속 부담을 주시는 것밖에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절대 아프시면 공을 치시면 안 되고요. 늑골이나 어, 뭐 마찬가지 손목, 팔꿈치, 엘보까지 아프시면은 절대 채를 당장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꼭 통증을 치료하시되 정상적인 동작으로 꼭 연습을 하셔야 되고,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그 스윙이 정상적이지 못하다고 느낄 때는 어, 완전히 내가 기존에 알고 있던 그 스윙 상식을 머릿속에서 먼저 떨쳐버리시고 새로운 걸 빨리 받아, 받아들이시는 게 중요해요. 네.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을 다시 한번 새겨 들으시고 꼭 그렇게 연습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부상을 당하시면 꼭 채는 내려놓으시고 오히려 퍼터 정도는 괜찮잖아요.
그렇죠.
음, 오히려 그럴 때 퍼터를 마스터하는 거야.
숏 게임상. 음.
어, 그런 것도 좋은 방법일 거예요.
오늘의 교훈은 못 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음, 음, 다, 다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아픈 데는 다 이유가, 다 이유가 있다.
어, 그리고 아무튼 저희 처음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봄입니다. 아, 시즌을 시작하기 때문에 오히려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처음부터 말씀드렸죠?
네. 음.
네, 연습 안 하셨잖아요. 네, 못 맞는 게 당연한 거예요. 힘주지 마시고 꼭 부상당하지 않게 즐거운 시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브라우방 감사합니다.
김운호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대박인 것 같아.
뭐, 뭐.
봄인데 치다가 더워서 놓고, 가을에 치다가 추워서 놓고, 백도를 벗어날 수, 벗어, 어, 벗어날 수지 못하는 이유.
그, 음. 어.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 골퍼들이 골프를 못 치는 이유 사시사철. 봄, 여름, 가을, 겨울 때문이야.